모르겠지만 이런 게 이제 오비일학이라고. 왜 하필이면 지금 돌아가셨냐고요. 그리고 왜 하필이면 유한기하고 김문기도 그때 죽고 왜 지금 죽어요. 왜 하필이면 이게. 그래서 저는 여기에 대해서 검찰에서 철저한 수사가 있어야 될 것으로 보고 예전처럼 덮기 수사 그리고 부실수사 한다 그러면 아마 국민이 용서하지 않을 겁니다. 하고자 하셨던 건 뭐냐면 이 사회에 여든 야든 사회악은 뿌리 뽑아야 된다. 그 진영에 치우치지 말고 우리 국민들이 원하는 것이 무엇인가, 그것을 위해서 자기는 지금까지 살아왔다. 그런 말씀 하시더라고요. 제가 볼 땐 녹취가 굉장히 많겠죠. 많은데 그 중에서 언론에서 공개된 게 두 개죠, 지금요.
예.
예, 제가 볼 때는 아마 녹취는 제가 정확히 몇 개인지 모르겠는데 한 대여섯 개 이상은 확실한 것 같아요.
예.
그러니까 이런 거죠. 처음부터 다 폭로해버리면 상대방이 입을 맞추잖아요.
예.
그러니까 한 두 개 정도 까면 뭐라고 얘기 나올 거 아니에요.
예. 예. 예.
그 거짓말하면 또 제3의 걸 폭로하고, 거짓말하면 또 제4의 걸 폭로하고, 이런 식으로 하려고 했던 거예요.
음. 예. 예.
처음에 녹취를 갖다가 하나 일부 깠을 때 어떻게 해서 이재명이하고 열린공감TV에서 뭐 녹취가 조작됐다느니 뭐 서로 말을 맞춰 녹음했다느니 그런 헛소리 했잖아요.
예.
근데 나중에 어쩔 수 없이 우리가 결국은 원본을 두 개 다 공개했죠.
예.
그거 두 개 공개했음에도 불구하고 또 거짓말한다면 우리는 또 폭로할 수밖에 없어요. 그다음에 유족하고 상의해보고, 그리고 또 지인들도 있잖아요. 다 상의해보시고, 그리고 어차피 뭐 이거는 검찰 수사에 관련된 일이기 때문에 우리가 뭐 폭로하지 않는다 그래서 폭로되지 않는 게 아니거든요. 나중에 검찰에서 필요하면 갖다 줘야 되는 거고, 그럼 뭐 검찰에서 압수수색해갖고 휴대폰 포렌식 다 할 수 있잖아요.
예.
그런 방법도 있는 거고.
그래서 건강상의 문제는 전혀 현장에서 느끼지 못했습니다.
아, 이때 실제로 만나신 게 1월 2일 낮에 만나셨던 거예요?
예, 맞습니다. 낮에 만났어요. 변호사 동행해서 이제 추가 이재명에 대한 추가 비리에 대한 추가 고발 논의를 했었습니다.
그때 좀 어려운 점을 뭐 토로하시고 하셨어요.
전혀요. 이렇게 막 활짝 웃으셨어요. 그 증명사진 보여드리면 제가 인증샷 찍을 테니까 포즈 좀 취해달라 했더니 환하게 웃고 계시죠. 오히려 이제 그런 압박이 들어오면은 더욱더 사람들과 만나서 정보를 전해야 되는 게 안전을 보장하는 길이라고 생각하셔가지고 이민석 변호사님 일부러 만나신 거예요. 이재명 피해자이신 이호승 전철연 회장 만나고요. 밝게 웃고 계셨습니다, 분명히. 화이팅 하셨고요. 이렇게. 자살할 이유가 저는 없다고 생각됩니다.